지형으로 봤을 때 여기는 남향이야 그러면은 남향으로 지어야 되고, 동향으로 틀면 큰일 난다 그러면은 그냥 남향으로 지어야 되고, 동향으로 지어도 된다 그러면은 그냥 어쨌든 동향으로 짓고 싶거든요.
예. 예. 예.
왜냐면 여기가 너무 막혀가지고 지면은.
음. 아, 땅은 남향인데 앞에가 이제 전면이 막혀 있어서 앞에 집을 짓게 되면 이제 집이 가리니까 그래서 반대쪽인 이쪽으로 이제 동향으로 좀, 어, 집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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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좀 숨통이 트일 것 같아서 약간 그래서 되는지 안 되는지 지형으로 봤을 때
예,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수맥도 좀 봐주시죠.
예, 예. 어, 이곳은 경기도 용인시입니다. 어, 의뢰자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땅은 남향인데 집은 동향을 짓고 싶다 하는데 앞에 이렇게 집이 막혀 있어서 어, 이곳에 이렇게 집을 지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예, 풍수를 공부하신 본인도 좀 가문을 찾기 어려워서 이렇게 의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옆에는 또, 어, 전원주택 이 단지를 또 새롭게 조성하고 있는 마을입니다.